바로 넘어가서 어디 화재인지 뜨게 하는 차이가 이제 R형이랑 P형 차이 중에 하나고요. 그리고 이제 펌프 좀 안 넣어놨고 이제 중계기 제어 이제 가면 저희가 여기서 회로 시험을 할 수가 있거든요.
네.
여기서 뭐 지금은 중계밖에 없지만 저희 이제 아날로그 감지기 쓴다 그러면 아날로그 감지기도 같이 이제 제어가 되는데, 말씀하신 것처럼 뭐 여기서 tamper 스위치 들어오면 이제 만약에 접점이 들어오면은 뭐 저희 이제 확인실로는 저희는 다 감시로 받거든요. 뭐 얘가 들어왔던 뭐 아니면 아까 뭐 데이터가 안 들어왔구나. 이렇게 해서 뭐 저희가 이제 펌프가 쪽도 이제 지금 제가 들어가서 그럼 요거에 맞게 다시 한번 더 다 쓰신다니까 다시 뭐 기본적인 이런 펌프 쪽은 제가 다시 한번 짜가지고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파일을.
네.
그러시면은 나중에는 여기 펌프 제어에서도 지금은 데이터가 없어서 아무것도 안 뜨는 건데 펌프 제어 가보시면은 여기서 똑같이 이제 이미지가 떠가지고 현재 것도 여기서 제어가 가능하시고요.
음,
그래서 뭐 여기서 뭐 아까 보여드린 것처럼 뭐 화재가 좀 조심했구나. 화재가 떴으면은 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제어는 이제 뭐 경종뿐만 아니고 뭐 유도등이 됐던 뭐가 됐던 이제 다 접점 줘가지고 나가는 방식인데, 이 원리는 여기가 지금 저희 거는 이제 전원을 24V 넣어주면은 이제 이 입력 전원이 이제 이쪽에 돼 있어가지고 입력 라인에 전원 들어가고 뭐 감지기나 기본적인 뭐 발신기 이런 거에다 전압을 넣어줘가지고 이제 평상시에 이제 그 짜진 데이터에 의해서 이제 접점이 이제 로우 접점으로 바뀌면서 이제 출력에 해당하는 또 접점을 주는 거거든요. 그럼 평상시에 여기는 0V였다가 입력이 입력이 들어왔고 거기에 의해서 맞게 프로그램이 짜져 있는 회로수에다가 이제 24V를 주면서 이제 이렇게 동작하는 원리로 되어 있는 거거든요.
네. 입력 들어가면,
그래서 이렇게 여기는 되어 있는 거고, 그리고 지금 여기서 보시면은 이제 <clears throat> 지금은 이게 벽부형에서 좀 작게 나온 건데 실질적으로는 여기 저희가 또 이제 원하는 이제 설비가 또 다른 게 있다 그러면 이것도 뭐 프로그램 바꿔가지고 또 이제 연동 스위치 따로 이런 정지 스위치 잡듯이 이렇게 잡을 수가 있고요.
네. 네네.
그래서 비상방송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벽부형은 현장이 작아서 뭐 방제실도 없다 보니까 뭐 경비실 조그마한 데가 걸려 있고, 바로 옆에 또 이제 벽부형 타입으로 된 비상방송 장비가 있거든요. 거기에다가 그러면 만약에 연결이 된다 그러면 1대1 방식으로 해서 지금 다 릴레이 보드로 지금 이게 비상방송 보드거든요. 그래서 무전원 접점으로 그쪽에 날려주면은 비상방송 장비에서 저희 거 데이터 보고 이제 화재 어디 어디 뜨고 이 건물은 뭐 직상 발화다 그러면 뭐 7층에서 불나면 8층도 같이 나가고 이런 식으로 해서 데이터를 짜게 돼 있거든요. 그러니까 뭐 자립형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1대1로 무전원 접점을 안 쓰고 485 통신으로 해가지고 그냥 데이터를 그냥 싸줘 버리거든요. 포인트가 워낙 많으니까 통신 방식으로 해가지고 그냥 써버리고요. 또 뭐 궁금하신 거 있으면 제가 설명드리는 게 좋을 것 같아가지고.
일단 뭐 이 수신기 자체 뭐 원리를 모르다 보니까 일단은 뭐 한번 도움을 요청한 게 이제 전반적인 사용법하고 이제 이런 회로 구성법 그래갖고 이제 어떻게 뭐가 이제 감지기가 이제 어떻게 동작했을 때 뭐가 이제 동작을 하고 이제 여기 tamper 스위치도 있지 않습니까?
네, 네, 네. 어, 네네, 네네,
이건 이제 저희가 좀 요거는 못 넣는데 만약 tamper 스위치를 넣게 되면은 이제 뭐 그 구성을 또 어떻게 한 번 더 해야 되는지.
네. 어, 그래서 tamper 스위치는 제가 일부러 그냥 딱 하나 빼드렸어요.
네,
그러면은 1번 중계기가 아까 이걸로 세팅해 놨거든요.
네네,
그럼 여기 이제 2번 입력에다가 따로 이제 빼주시면, 네네.
네. 아, 입력 2번에다가
그런 식으로 해서 빼가지고 따로 뭐 쓰시면 되는 거고요. 아니면은 요거를 몇 개를 빼시고 뭐 붙이셔서 바꾸신 포인트 바꾸셔서 쓰면 어떠실까 싶어서.
아, 이 펌프 동작 접점 말씀하시는 거죠?
근데 어차피 펌프는 3개만 있으면 돼요.
네,
기본적으로 쓰는 게 주, 예비, 충압 이렇게 쓰거든요.
네,
그래서 주 펌프, 예비 펌프, 충압 펌프 이렇게 쓰는데 주 펌프는 웬만하면 지속을 걸어야 되거든요. 지속이 뭐냐면 지금 저희 건 이게 지금 딥스위치가 1, 2, 3, 4, 5, 6 이렇게 돼 있는데 펌프 순서도 똑같이 1, 2, 3, 4, 5, 6인 거거든요.
네.
그래서 지금 1번이 올라가 있어서 지속이 잡혀 있는 게 뭐냐면, 아, 지금 불안하네.
아,
아, 이거 다시 보여드리면 예, 1번, 1번, 확인기, 1번, 확인, 뭐 이런 식으로 붙으면 쟤는 지금 확인만 뜨는데, 네, 이런 식으로만 뜨는데 이게 실제로 만약에 신호를 주고 있다 그러면 이제 그래서 릴레이 접점이 붙었을 때 확인이 들어오면은, 네, 만약에 순차적으로 일단 압이 먼저 떨어지니까 이제 일정 이제 현장마다 조금 다르겠지만 이제 그 현장에서 맞춘 세팅 압이 떨어지면은 떨어졌다고 이제 이런 식으로 이제 펌프 스위치가 딱 들어오거든요.
아, 펌프 동작한다고. 네.
그럼 이제 압이 또 떨어져서 펌프가 이제 동작한다 그러면 이제 또 확인 신호를 줘요. 그럼 저희가 확인 신호가 이렇게 저기서 펌프 돌고 있다는 확인 신호 받으면 압이 떨어져 이게 이렇게 유지가 돼요. 저희가 펌프 돌고 있다는 확인 신호를 받고 있는 건데 이거를 보고 싶으면 지속을 걸어야 되고, 일반적으로 지속이 안 걸려 있으면 그냥 압이 떨어지면은 그냥 확인 신호 같이 떨어져요. 그래서 뭐라 해야 되지? 그러니까 주 펌프가 아무래도 이제 화재 쪽 관련된 게 대부분이다 보니까 다른 펌프 같은 경우에는 그냥 뭐 이런 식으로 들어왔다가 이런 식으로 딱 들어오게 되는데, PS가 빠지면 이렇게 같이 그냥 접점이 빠져버려요. 확인 신호 펌프가 돈다는 신호를 안 주거든요. 왜냐면은 이게 확인 신호를 저희가 유지를 해야 이제 화재인지 아닌지를 또 이제 뭐 기동이 되고 있는지 아닌지 볼 수 있는데, 이제 만약에 보조 펌프는 웬만해서는 저걸 안 걸거든요. 지속을 안 거는데 만약에 뭐 이렇게 만약에 이게 2번 펌프다 지속이 안 걸려있다 싶으면 떨어지면 같이 이렇게 떨어지고요. 그래서 그것만 이제 펌프 쪽은 구현해 주시면 될 것 같고, 뭐 근데 기본적으로 지금 쓰신다고 이렇게 쓰신다 그러면 이것도 하나씩 다 있으시게 좋을 것 같은데. 그러면요, 제가 이것만 사진만 보고 이렇게 해드린 거거든요, 이동표를.
네.
근데 한다 그러면 뭐 사이렌, 비상방송, 지구경종 요거 세 개는 웬만해서 거의 한 세트라고 보시면 되니까 뭐 사이렌까지는 아니어도 비상방송이랑 지구벨이랑 유도등 정도?
네.
그건 거의 한 세트로 해가지고 지금 저희도 이게 그냥 이런 교육용은 아니고 전시회 나갈 때 쓰는 판넬이 있어요.
네. 아,
뭐 비상방송은 안 해도 저희가 기본적으로 그냥 유도등이나 지구경종, 발신기, 감지기, 일반 감지기 한 두세 개 이렇게까지만 걸어놨거든요.
음,
이렇게 해서 요거 들어왔을 때 저거 나가고 뭐 유도등 9층까지는 무조건 이제 뭐죠? 그 평수마다 다른데 어떤 데는 이제 건물이 불이 나면은 점등되는 데가 있고 평상시에 그냥 아예 점등되는 위치가 따로 나눠져 있거든요.
네.
그래서 그냥 그런 거 이제 뭐 나눠지는 거 보고 딱 그 차이 그것만 해주셔도 이제 문제 없을 것 같거든요, 제가 보기에는. 그래도 이제 배선은 뭐 출력 쪽은 뭐 어쨌든 유도등도 출력으로 보셔야 되고 경종도 출력이고 뭐 비상방송은 어차피 이거 저희 이제 R1으로 갈 거예요.
네.
만약에 제가 다시 드린다 그러면 그럼 여기서 뭐 비상방송 나갔다면 뭐 장비는 없어도 그냥 LED를 켜주든지 뭐 그 정도로 해서 구성하시면 어떨까 싶은데요.
네. 네.
아,
제 생각에는 일단은 이제 더 할 것은 나중에 생각하고 현재 붙어 있는 것으로만
네. 하신다 그러면요.
교육을 시키는 위주로만 이렇게 몇 가지 다시 정리해서 해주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은 저 정원식이나 뭘로 테스트해야지? 혹시나 나중에 뭐 어디 가서 이렇게 구현되는 거 보여주시려면은 광전식 따라서 스모크 스프레이 뿌리시는 게 제일 좋거든요.
네. 음,
아무래도 뭐 정온식을 쓰게 되면은 이제 뭐 라이터로 하시는 분도 있고 뭐 헤어드라이로 하시는 분도 있는데 그러면 오래 못 써가지고요.
네.
센서가 직접적으로 불에 닿는다던가 너무 직접 열을 다해서 어차피 오래 못 써서 제일 좋은 게 뭐 얘 같은 경우에는 뭐 밖에서 딱 이렇게 손을 대면 이게 올라갈 수도 있어요.
아, 네.
얘가 지금 어차피 차 이제 불 들어오잖아요.
네. 네.
얘는. 그래서 얘는 나중에 하실 때는 이거 이런 걸 보여줘야 되는 거잖아요.
네. 그렇죠.
그래서 광전식을 쓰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이렇게 해서 뭐 만약에 다 연동정식으로 시켜놨을 치면은 이런 식으로 되고 이게 나가면은 이제 환경에 맞춰서 뭐 출력이 나간다.
네.
요거까지만 설명해 주시면 될 것 같거든요.
네.
크게 어려운 부분 없으셔가지고.
그래서 제 생각에는 처음이니까 자꾸 응용되기 어려운 것을 그 납품처에 제시하면은 이게 우리한테 요구할 게 많아지니까 그렇다고 해서 선생님께서 다 이렇게 또 해주실 수 없잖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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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처음에는 기초적인 교육만 할 수 있도록 시각적이고 가장 기본적인 애를 구성하는 것들 보여주는 정도.
이게 그러면 납품하시고 가서 이제 한 번 더
아, 그렇게 해줘야지.
네. 수직을 한번 해주죠.
이제 교육을 주기적으로 이제 교육을 해주시러 가시는 거예요, 그러면?
해줘야지. 그렇죠.
이제 납품할 때 이제 검수를 받아야 되니까 이제 처음에 이제 그런 이런 기본 회로 구성하고 이제 동작 시연을 한번 해드려야 되거든요.
네, 네. 아,
그래서 이번 주 금요일 날 납품하는데요.
네,
그때는 양 부장님이 간단한 것만 검수용으로 이렇게 하시고
네.
아, 네,
다음에 좀 업데이트된 연수할 때는 좀 다시 오셔갖고 날짜를 잡아서 거리 직접 가서 이게 들어가면 이제 두 대째 들어가거든요.
네, 네, 음, 네, 네, 네.
계속 들어갈 거예요. 이게 반응이 좀은. 그러면 이제 아드님께서.